신라부터 조선 말까지 예복에 착용했던 여성의 관모이며 여성 혼례복 착용 시 화관과 함께 머리에 쓰는 관의 하나이다. 원사의 광택 스프레이, 헤어로션을 도포 후 동모빗을 이용하여 정리한 후 세 가닥으로 나누어줍니다. 오른쪽 가발을 중앙으로 옮긴 후 왼쪽 가발을 중앙으로 옮겨 교차되도록 깎기를 진행합니다. 끝까지 땋은 모발을 고무줄로 고정합니다. 모발 끝부분을 붓 모양으로 만들어주고 헤어망을 씌워줍니다. 정중앙을 오 대 오 비율로 가르마를 탄 후 정중선 칠 센티미터 위치에서 방사선 빗질을 합니다. 참빗을 이용하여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빗질을 하여 머릿결을 정리합니다. 정돈된 모발 위에 헤어망을 씌우고 손가락 두 개 정도의 공간을 두고 모발을 모아줍니다. 머릿결을 매끄럽게 정리하기 위해 헤어망 위로 빗질합니다. 잡은 모발을 고무줄로 묶은 후 망을 위쪽으로 살짝 올려놓습니다. 모발을 두 갈래로 나눈 후 끝까지 타주고 고무줄로 묶어서 마무리합니다. 올려놓았던 망으로 타은 모발을 감싸주고 삼 등분으로 접어준 뒤 모발을 묶어줍니다. 남아있는 망은 본머리에 같이 묶어주고 핀으로 고정합니다. 만들어 놓은 쪽가채를 토대에 덧대어서 고무줄로 묶어줍니다. 댕기를 쪽가채 끝부분에 대고 고무줄로 묶어줍니다.
가채 끝부분을 돌려서 토대 아래로 위치하고 댕기를 토대에 감아준 후 시침핀으로 고정합니다. 왼쪽에 있는 가채를 오른쪽으로 가져와서 형태를 만들어줍니다. 쪽의 양쪽 부분을 균형감 있게 만든 후 비녀를 수평으로 꽂아줍니다. 화관을 가르마 이 센티미터 정도 위에 놓고 끈을 뒤쪽으로 위치한 후 묶어줍니다. 고전머리 화관 완성된 상태입니다.